세상에, 먹잖아.
잠깐만. 신문지 깔아줄게. 일로 와봐요.
누구 기다려요? 응. 누나 아니야?
잘 찍혀요?
동영상.
세상에, 먹잖아. 이게 무슨 일이야.
슈르잖아.
역시 슈르는 마성이랄까. 뭐야.
근데 사람 보는 것 같지 않아요? 사람 아닌가?
얘네 보는데?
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겨? <laughs>
아니, 오늘 쓰러져서.
귀여워. 어머.
네. <laughs> 입에다 갖다 대도 안 먹네.
아.
어디다가 줘야 되나 보다, 얘네. 나 못 먹었는데. 둥이가 먹어.
둥이 득템.
근데 이제 통조림.
둥이 근데 왜?
자영이 지금 지켜보고 있어. 지거 먹고 있어. 이게 너무 많이 먹으면 설사하더라고.
언니 봐봐. 어? 예뻐. 반밖에 안 돼가지고.
와우.
시간이.
아, 근데 해야 될 것 같긴 하더라고요. 보니까.
남자네, 똘똘이. 아, 너무 귀엽잖아. 단달아.
조금 먹으려고 했는데, 그래서?
네, 입마개에서 평소보단 좀 짧게.
네.
조심, 조심. 네.
응.
행운이.
화장실 가고 싶은데, 아, 이게.
일구야, 뭐 그렇게 맡을 게 많아. <laughs> 일구야. 가관이다, 진짜. 행운이.
몇 번을 왔다 갔다.
<laughs> 아우, 똑순아. 열심히 가네. 아픈가? 야.
아니, 이게 힘이 없는 건지 아니면 추운 건지 모르겠네.
귀여워.